그런데 그게 당신들이 여기서 하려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는데? 맞아. 항상 내가 말했던 거야. 튜더문에서도 얘기했지. 에바? 미안. 잠시 나갔다 와야 했어. 그보다 페이는 콜린 씨 머릿속에만 있어. 그래. 지금은 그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지. 근데 도대체 뭐하고 있었어? 날 완전 내팽개쳐놓고 있었잖아. 어? 안정제로 콜린 씨의 뇌 활동을 억제하려고 나갔다 왔어. 어떻게 콜린 씨의 정신작용이 우리보다 우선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통제가 되지 않고 있었어. 그럼 결국 크리스마스의 기적은 아니었구나. 콜린 씨의 뇌 활동이 계속 필요했기에 적절한 투여량을 찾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 효과가 있어 보이네. 그래도 지금쯤이면 더 깊게 빠져야 하는데. 도대체 여기서 뭘 상대하고 있었어? 묻지 마. 응? 도대체 저게 뭐야? 록시가 보내준 새로운 코드야. 록시가 일찍이 기계에 문제가 있는 걸 봐서 우리가 곤경에 처할 줄 알았다더라. 운전을 로파한테 맡기고 차 안에서 패치를 만들었대, 듣기로는. 치, 잘난 척은. 록시가 기계에 대해서 뭐 더 말해준 거 있어? 네가 자가수리한다고 벌인 머저리 좀 말고 말이야? 아니, 더 이상 얘기할 시간도 없었어. 사실 이런 일이 일어나도 콜린 씨가 괜찮을지 모르겠어. 난 그녀가 이렇게 빨리 제재될 줄은 몰랐는데. 네가 콜린 씨를 꽤 피곤하게 했나 봐. 굉장히 격렬한 싸움이었지. 뭐든 간에 제대로 먹혀서 다행이다. 아마 두 번 다시 기회는 없을 거야. 이 사건에 대해선 너한테 물어볼 게 좀 있지만. 그래도 그건 일이 끝나고 난 후에 해도 되니까. 진정제의 효과는 일시적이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많지 않아. 어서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이자.
하나는 기억 링크 하나를 위해서 했던 일 중 가장 번잡했던 것 같아. 왜 그래? 그냥 페이가 아까 했던 말이 떠올라서. 그거 진짜 개판이던데. 너한테도 막 음산하고 무섭게 행동했어? 내가 말한 건 그건 아닌데. 아니야, 됐어. 일단 일을 진행하고 있다 이야기하자. 얼마나 옆길을 샌 거야. 근데 사실 얘네가 하는 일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 안 그래요? 현실을 바꾸는 것도 아니고 상상 속에서 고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히비스커스를 그냥 아주 가는 데마다 심어둔 거야? 기념물을 준비할게요. 아, 퍼즐의 시간이 다가왔다. 기념물을 활성화할게요. 응? 뭐야? 적용된 부분에 대한 반복 데이터를 백업 중. 어? 뭐야? 데이터 백업에 성공하였고 저장소에 보관되었습니다. 어? 뭐지? 뭘까? 오래 걸렸네. 내 바로 뒤에 있지 않았어? 아까 거기서 어질러 놓은 거 정리하고 왔어. 자, 이제 이 모든 것의 중심에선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보러 가볼까? 대충 알 것 같아. 여기 또 하나 있네. 연착륙을 완벽하게 해내지는 못했네. 내가 연습했던 만큼은 잘 안 되네. 아, 무섭게 왜 자꾸 모르는 사람, 없는 사람이랑 얘기하는 거니? 누구랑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네 생각은 이게 조현병의 한 증상이라고 생각해? 조현병이라면 그 환자는 보통 망상과 현실을 구별하기 힘들어하지. 근데 이 경우에는 콜린 씨가 이미 충분히 자각하고 계신 것 같아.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지만 난 일종의 방어 기제라고 생각하는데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어. 어떻게 여기서 페이가 생생하게 구체화될 수 있었던 거지?
네 생각에는 저 여자가 아직도 우릴 보고 있다고 생각해? 장담은 못하겠는데 적어도 지금으로선 방해하지 못할 거야. 이건 그냥 정상적으로 회상되는 것 같은데? 페이가 더 이상 방해하지 못할 거야. 뭘 그렇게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 너 느긋하게 즐기며 살라는 말도 못 들어봤어? 언덕 위에도 꽃은 많잖아. 정상까지 달리기 시합이다. <laughs> 누구랑 달리기를 한 거니? 저기 문득 든 생각인데 오늘은 바람이 좀 부네. 나중에 다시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의기소침해지기는 우리 벌써 다 왔다고. 우리 여기서 나 잡아봐라 했던 거 기억나? 누구랑 나 잡아봐라를 한 거니? 바람? 좀 전까지만 해도 바람은 없었는데. 이거 흡사 트수의 상사병 같은 건가? 그래, 지금은 뭐가 문제야? 그냥 여기서 좀 쉬다 가자. 또? 너 별로 걷지도 않았잖아. 난 이 무거운 걸 들고 언덕까지 올라가야 한다고. 갑자기 때리시네. 지금쯤이면 첼로를 가지고 올라가는 건 별 문제 없을 줄 알았는데. 이 첼로도 더 커졌거든. 여기서 같이 조금만 쉬다 가자. 그래, 줄 거지? <laughs> 갑자기 투수들 깨어났어. 우리 여기 처음 왔던 날 기억나? 처음 언제? 그 두 번째인 것 같은데. 그 내가 너랑 언덕까지 달리기 시합했던 날 말이야. 그러니까 누구랑. 아, 맞아. 그땐 좀 바보 같았지. 네가 날 그 언덕으로 데려가는데 엄청 들떠 있었지. 그래. 거기에 누군가를 데려가 본 지는 좀 됐어. 그것은 아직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 중 하나야. 도시가 내려다 보이는 게 정말 좋았거든. 시간이 많이 지났네. 그렇지? 거기 가보고 싶다. 뭘 그렇게 망설이는 거야? 응? 여기서 거기까지 별로 안 걸리는 거 너도 알잖아. 왜 가는 도중에 자꾸 멈춰서는 거야?
자신을 속이지 마, 콜린. 힘들지도 않고 바람이 불었던 것도 아니잖아. 우리 벌써 여기까지 왔잖아. 그리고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너도 알고 있고 말이야. 뭐야? 우리가 여기 처음 왔던 날, 네 음계 연주에 내가 합주했던 첫 번째 날이었잖아. 그치? 그래, 도움이 됐었지. 아직까지도 도움이 돼, 사실은. 아무도 혼자 음계 연습하는 걸 좋아하진 않을걸? 그런데 내가 연주하는 소리를 실제로 듣진 못했잖아. 내 말이 맞지? <laughs> 심심하지 않겠대. 여기 너무 좋다. 항상 좋지. 더 이상 떠나지 않아도 괜찮아. 나 이제 비행할 수 있거든. 네가 어딜 가든 함께 갈 수 있어. 너 정말 고집불통이구나. 안 그래? 내게 머물라고 하기엔 네 나이가 좀 많다고 생각하지 않아? 다른 사람들이 네가 이런 걸 보면 다 비웃을걸. 비웃으라고 해. 난 신경 안 써. 내가 지금의 나를 만들었어. 네 덕분에 내가 하늘을 나는 법을 배웠고, 네 덕분에 내가 첼로를 계속 연주할 수 있었어. 네가 음계 연습도 가르쳐줬고. 아니, 콜린. 나는 네가 모르는 걸 가르쳐줄 수도 없고, 네가 하기 싫어하는 걸 하게 할 수도 없어. 네가 항상 원했던 건 누군가 네 곁에 있어주는 것이었겠지?
그게 나 같은 사람일지라도 말이야. 여기가 황홀하다는 건 나도 알아, 콜린. 하지만 너는 불가능한 것들을 상상하면서 내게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해버렸어. 너 진짜 뭐가 진짜인지, 뭐가 가능한 건지 헷갈리고 있다는 생각 들지 않아? 때로는 우리가 만든 이 작은 세상에서 나오는 게 네 주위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바라보며 감사하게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난 그냥 혼자 있고 싶지 않을 뿐이야. 그래, 내가 가면 때로는 네가 원하지 않을 때에도 혼자가 되겠지. 그러나 이것도 자라나는 과정 중 하나일 뿐이야. 그리고 인생의 한 부분이기도 하지. 그게 사랑했던 순간을, 그리고 우리의 기억들을 소중하게 해줄 거야. 또 여기에 나와 함께 있게 되면서 네가 찾지 못했던 것들을 찾도록 추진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많은 것들이 널 기다리고 있어, 콜린. 그 모든 것들이 항상 좋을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만든 이 소설 속에 살면서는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찾을 수 없다는 걸 난 알아. 네가 날 이 세상으로 데려왔잖아. 그건 잊지 않을게. 하지만 끝까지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이 있고 그만 놓아야 할 것도 있는 거야. 나만의 방식으로 항상 곁에서 널 지키고 있을 거라는 걸 알잖아. 그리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건 네가 할 수 있는 일인 거야. 어떻게 생각해, 콜린? 준비 됐어? 모르겠어. 이렇게 끝내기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네가 사실 무엇인지는 신경 안 써. 너는 나의 첫 진짜 친구인걸. 새해는 이게 우리의 마지막이 되어야만 할 필요는 없잖아. 언젠가 되돌아보며 깨달을 때가 올 거야. 이 소중한 인생이 얼마나 빠르게 널 지나쳐 갔는지를. 그리고 바로 그날 한 번 더 다시 돌아올게. 우린 늘 그랬듯이 이야기를 나누고 넌 네 하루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겠지. 아니, 너의 일생 이야기를 말이야. 너는 나한테 얼마나 행복한 인생을 살았는지, 얼마나 멋진 추억들을 만들었는지 얘기해주는 거야. 그렇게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없을 수도 있잖아. 너 김 빼는 거 잘한다. 알고 있어? 너 자신을 믿어, 콜린. 당연히 넌 해낼 거야. 네가 해낼 거라는 걸 난 알아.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그리고 많은 노력이 들 수도 있어. 하지만 되돌아보면 너는 공유할 만한 행복한 추억들을 갖게 될 거야. <laughs> 시간이 거의 다 됐네. 그 공책은 지금 얼마나 썼어? 그거 페이지 엄청 많이 바꿨었잖아. 맞지? 네, 말이 좀 많았지? 미안해. 이제 내가 가고 나면 아마 다른 것들로 채워나갈 수 있겠지. 네 공책이잖아. 더 이상 나에 대한 것만 적지 않아도 돼. 마치 인생처럼. 안 그래? 한 권의 공책이지만 온갖 종류의 페이지로 가득 차 있는, 원래 그래야 하는 거야. 몸조리 잘하고. 알았지? 저기, 아직 잘 가라는 말도 못했잖아. 이미 했는걸. 아주 오래전에 말이야.
같다. 완전 페이에 빙의했다고. 페이, 다시 돌아오지 않은 거지? 아마도. 페이가 원인인지 결과인지 모르겠네. 응? 내 말은 너는 콜린 씨가 행복하지 않은 게 페이가 다시 돌아오지 않아서인 것 같아? 만약에 콜린 씨가 페이를 보고 싶은 게 다였다면 우리를 부를 필요가 없었을 것 같은데. 그래. 페이가 마지막에 없었던 걸 보면 콜린 씨는 이미 행복하지 않았다는 거겠지. 다시 원점인가? 응? 여기 다시 불안정해지고 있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어서 움직이자. 우리가 지금까지 얻은 걸로 실행에 옮겨야 해. 뭐 어떻게 하려고? 잠깐만. 여기 있는 콜린 씨와 뭘 해야 하는 거지? 몇 가지 생각나는 게 있는데 일단 기념문들 링크를 먼저 해야 할 것 같아. 먼저 초월계로 돌아가서 알아보면서 하자. 그러자. 어? 응? 이게... 어? 잠깐. 아!